Baby, I want you to know.
안녕하세요, 유키드입니다. 오늘은 이게 글루피스가 업데이트를 했더라고요. 이제 세이버, 그리폰이랑 뭐 떡떡이 다 나왔는데, 오늘은 이제 이거 상디 다리가 리메이크를 했더라고요. 네, 공, 이제 평타도 나오고, 사는 곳은 이제 여기 사막섬 이쪽 대각선 쪽으로 오면은 여기 위에 이거 병아리인가 오리인가 하는 애가 있거든요. 이 클릭하면은 이제 백만원, 백만원 주고 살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스킬 보러 갑시다. 자, 첫 번째 키, 이 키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희생양 빅보스. 이 키는 이제 착이거든요. 어, 뭐야, 왜 이래 약해. 아, 영 해놔서 그렇구나. <laughs> 일단은 착이거든요. 어, 이 데미지가 팔인데 무장색하면서 세지겠죠. 어, 오십칠 일이 됐네요. 이거 어차피 사람들이 잘 안 쓸 것 같기도 해요, 이게. 그리고 이제 R키. R키는 이렇게 십삼 데미지를 연속으로 주는 건데, 이게 너무 근접이면은 안 좋아요, 이게. 피브이피 할 때나. 자, T키. T키는 그냥 차는 거예요. 상디다리가 좋을 줄 알았거든요, 리메이크에서. 썩 좋진 않네요. 그냥 이거 T키. 쿨타임도 좀 긴 것 같아요. R키하고 좀 긴, 좀 긴 것 같아요. 네, 너무 길어. 너무 기, 길다. 오, 뭐야? 아씨, 깜짝아. 이거 보고였구나. 제일 아쉬운 것, F에 디아블 잠브가 없다. 네, 곧 나올 것 같기도 합니다. 네, 다음 업데이트에 나오겠죠. 지금까지 유키드였습니다.